당신은 혹시 회사 대표에게 오오님 덕분에 우리 회사가 삽니다 라는 칭찬을 들었는데 얼마 뒤 다른 동료가 대표님이 오오님 일하는 방식이 너무 느리다고 걱정하던데요 라고 말하는 걸 듣고 당황한 적이 있나요? 앞에서는 칭찬하고 뒤에서는 깎아내리는 두 얼굴의 상사 때문에 하루에도 몇 번씩 천국과 지옥을 오가는 기분은 아니었나요? 이런 상사 정말 피하고 싶지만 피할 수 없는 존재죠. 오늘은 이 두 얼굴의 상사에게 현명하게 대처하는 법을 알아볼까요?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우리는 크게 세 가지 심리적 어려움을 겪습니다. 첫째, 자신에 대한 신뢰가 무너집니다. 내가 정말 일을 못하는 걸까? 라는 의심이 싹 트고 자존감이 떨어지죠. 둘째, 인간관계에 대한 불신이 커집니다. 도대체 누가 내 험담을 한 걸까? 이 사람 믿어도 되나? 하며 주변 사람들을 경계하게 됩니다. 셋째, 회사 생활 자체가 피폐해집니다. 끊임없이 정치질에 신경 쓰다 보면 정작 중요한 일에는 집중할 수 없게 되죠. 마치 에너지 뱀파이어에게 모든 힘을 빼앗기는 기분일 겁니다. 하지만 좌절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런 상황을 마주했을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마음의 중심을 잡는 지혜입니다. 고대 로마의 철학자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그의 저서 명상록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른 사람이 나에 대해 하는 말에 흔들리지 마라. 그들이 말하는 것은 그들의 판단일 뿐 너의 본질이 아니다. 이 명언은 타인의 평가가 아닌 나 자신의 실력과 가치에 집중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들의 말이 아니라 당신이 어떤 일을 어떻게 해왔는지 그 결과가 무엇인지입니다. 당신의 노력과 성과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진실입니다. 이런 지혜를 실천한 대표적인 인물로 알베르 카뮈를 들 수 있습니다. 그는 수많은 비난과 오해 속에서도 자신의 문학적 신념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비평가들이 그를 폄하할 때조차도 그는 나는 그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에는 관심이 없다. 나는 내가 생각하는 대로 글을 쓸 뿐이다라고 말하며 자신의 중심을 굳건히 지켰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상사의 칭찬과 뒷담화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나는 이 일을 왜 하는가? 나의 가치는 무엇인가? 에 집중해야 합니다. 상사의 평가가 아닌 나 자신이라는 단단한 성을 쌓아야 합니다. 흔들리지 않는 나만의 기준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부터 딱 두 가지만 기억하고 실천해 보세요. 첫째, 감정의 분리 연습입니다. 상사의 칭찬이나 뒷담화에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그저 업무 관련 정보라고만 생각하세요. 칭찬은 듣되 들뜨지 말고 뒷담화는 듣되 상처받지 마세요. 마치 날씨 예보를 듣는 것처럼 그저 정보를 받아들이고 필요한 조치를 취하면 됩니다.
둘째, 사실에 기반한 증거를 만드세요. 당신이 해온 일의 성과를 명확한 데이터와 기록으로 남기세요. 당신의 업무 일지, 완료된 프로젝트 보고서, 그리고 당신의 노력이 담긴 결과물들이 그 어떤 뒷담화보다 강력한 증거가 될 겁니다. 잊지 마세요. 객관적인 자료는 당신을 보호하는 가장 든든한 방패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직장 내 이중적인 상사에 대처하는 방법에 대한 종합적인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상사의 유형을 파악하고 그 유형별로 어떻게 대화할지 전략을 세우십시오. 조직 우선형 상사에게는 그들을 인정하고 멘토로 삼아 자신의 역량을 개발하는 데 활용하십시오. 자기 이익 우선형 상사에게는 그들의 행동이나 업무 능력에 대해 적절한 칭찬을 해보십시오. 막말형 상사에게는 자신의 역량과 능력을 어필하되 막말이 계속된다면 직면을 통해 문제를 제기하십시오. 기분파형 상사에게는 업무 지시 내용을 시간, 장소 등과 함께 반드시 메모해 두어 책임 회피를 방지하십시오. 이간질형 상사에게는 표면적으로라도 좋은 관계를 구축하고 상사와 가까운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즉, 상사 유형에 따라 맞춤 전략을 세우는 것이죠. 기억하세요. 당신의 가치는 타인의 말 한마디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당신이 쌓아온 경험과 노력, 그리고 당신의 내면의 힘이 진짜 당신의 가치입니다. 오늘 영상이 당신의 마음을 흔드는 바람을 막아주는 단단한 방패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당신의 빛나는 능력을 마음껏 펼치는 멋진 직장 생활을 응원합니다.